안녕하세요, 동입니다. 귀멸의 칼날 야생생존기 무려 시즌투 오늘 또 열심히 시작해볼건데, 시작하자마자 경험치병은 못 참지. 두 개 좋아요. 얘들아, 아무래도 건축 재료를 넣어놓을 가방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양털이 꽤 많아가지고 여기 양털하고 좀 해가지고 새로운 색깔의 가방을 하나 더 만드는 걸로 하자. 지금 기본적인 라지 백팩을 들고 있는데 이것만으로는 안 되겠어요. 야, 그보다 이 마을은 뭔데 에메랄드에 빵에 이런 식으로 든든하게 들어가 있냐? <laughs> 어, 이거 철블럭이었어? 뭐야 이거? 아, 야, 가방 만들어야겠다. 안되겠다. 이거 진짜 조금 가방이 시급합니다. 이거 마을이 주민들도 많고 굉장히 괜찮은 마을이라고 볼 수 있죠? 이 상자는 뭘까? 보호 이가 달린 가죽 조끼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건 뭐야? 어? 어? <laughs> 어, 이건 뭔 지도야? 이 지도 따라가면 뭔가 엄청난 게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죠? 아예 가방 칸이 부족하다. 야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일단은 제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만들기부터 하자, 만들기부터. 일단 여기 일반 가방에다가 대충 재료들 다 넣어주고, 요거 이 색깔로 가방 하나 만들게요. 요 정도만 챙겨주면 될 것 같고. 어우, 야, 힘 달린 활 뭐야? 이거 분명히 활도 어딘가 좋은 곳에 쓰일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이거 지도도 한번 따라가 보자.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굉장히 설레고 두근대는 순간이랄까요? 철은 또 왜 이렇게 많아? 아, 이 마을 아주 괜찮은 것 같은데? 슬라임볼에다가 빵이 많아서 좋다. 빵이 많아서. 이제 슬슬 밤이 돼가는 것 같은데? 주민들이 잠을 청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오니들이 나올 것 같은데 항상 오니들을 조심해라. 이제 밤부터는 전쟁 시작이거든 얘들아. 슬라임볼로 나중에 끈끈이 피스톨 만들어가지고 또 좋은데 쓸 수 있지 않을까? 오케이, 이 정도면은 뭐 마을 안정적으로 싹 다 털어갑니다. 어이, 오니다. 야바도 있어요. 조심해야 됩니다. 바로 도망쳐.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해호 원무만 쓰지 말고 딴 것도 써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 얘들아. 이 동희 클래스를. 여기 앞에 보이는 저 데몬 친구 체력은 칠십이지만 제가 이길 수 있어요. 촥촥 들어와. Backstep 열일 홍경 임마. 열일 홍경은 두 방이라서 너가 막고 싶어도 못 막지. 촥촥 평타 평타 싸움하자. 그래, 좋아 좋아. 헤헤헤헤. 그럴 줄 알았지? 바로 해호 미형 장전하고 빵 하나 먹어주고 해 짱! 그렇지. 이게 바로 동희 클래스. 여러분들 좋았어 좋았어. 자, 여러분들 우리 이 지도 따라서 저기 한번 가볼게요. 뭐가 있나 또 궁금하니까 뭔가 엄청난 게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든달까? 어, 맞다. 가죽도 구해야죠. 소 잡아서 가죽 파밍도 해주고요. 소가 되게 많네. 야, 나 이동속도 왜 이렇게 빨라졌지? 이동속도 엄청 빠른데 얘들아? <laughs> 야, 나 그만큼 강해졌다 뭐 이 얘기 아니겠습니까? 강해지긴 했지 내가. <laughs> 하이, 오니 친구, 넌 나한테 안 돼. 왠 줄 알아? 나는 귀살대 최강의 해호흡 사용자기 때문이지. Adiós. 설마 여기는 도우마의 집인가? 좋아 좋아. 이 집에 도우마가 있건 없건 들어가서 어떤 오니가 됐건 제가 그냥 쓰러뜨려 버리겠습니다. 마 덤벼라! 없냐? 아이, 도우마 저 겁먹고 도망갔네요. 에이, 이번 한 번만 봐주도록 하겠습니다. 도망간 거 굳이 쫓아가서 잡진 않을게요. 어, 뭐야, 깜짝이야. 갑자기 이렇게 등장해버리면 내가 뭐 너한테 겁먹을 줄 아냐? 해호흡 제일형 원무. 어, 아픈데요? <laughs> 잠깐만요. 고기 먹고 원무! 평타! Backstep!
어, 어, 제발, 제발! 원무! 어, 지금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살짝 위험해요. 열애용경! 그렇지! 잡아주고요. 으잉? 넌 무슨 상자냐? 베이직 케이스? 별로 안 좋은 거구만. 이거 밤이 되자마자 벌써 요렇게 흥미진진 스펙타클한 경험이 되고 있지 않겠습니까? 아, 그보다 오늘 제가 왜 히메지마 스킨을 끼고 왔냐면은 오늘은 집을 지을 거기 때문이에요. 집터를 찾아서 그 집터를 좀 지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귀멸의 칼날에서 힘이 제일 센 캐릭터 하면 누구겠습니까? 히메지마 아니겠습니까? 이게 또 여러분들 집을 지으려면은 힘이 듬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히메지마를 들고 온 겁니다. 좋았어. 뭐 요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지. 야, 근데 저 지붕 떼갈까? 왠지 어디선가 많이 쓰일 것 같은데? 뭔가 많이 쓰일 것 같아. <laughs> 우리 건축할 때 이 지붕을 좀 참고를 해야겠어요. 안 되겠어요. 이거 다 떼가자 얘들아. 곡괭이 레벨도 올릴 겸 이거 떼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일단 건축용 가방부터 만들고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부족하다. 야, 청록 색깔 가방 되게 이쁜데 얘들아? 좋았어. 벌써 가방이 두 개구만. 제가 저번 편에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집을 어디다가 지으면 좋을까요? 라고 물어봤는데 어떤 분은 배산 임수가 좋은 곳에서 지어라, 아니면은 눈 쌓인 절벽에서 지어라, 절벽에서 짓는 게 좋다 라고 하시는데, 절벽에다 지으라는 이유가 혹시 creeper가 터져서 제 집과 함께 절벽이 터져가지고 저 죽는 걸 혹시 보고 싶은 건가요? 됐다 됐다. 이만치만 캐고 가자 얘들아. 너무 많이 캐도 불필요해. 우리 집 울타리도 이걸로 할까? 이거 좋아 보이는데? 아, 뭐야! 짜식이? 저기 흰색깔 엑스표 쳐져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여러분들. 오, 지도가 조금씩 활성화가 되고 있어 얘들아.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. 꽤 멀리 있나 본데? 오, 지도 활성화가 기가 막히게 됐고 방향 딱 이쪽으로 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뭐야 저거? 잠깐만, 원피스야 뭐야 이거? 해적선이야? 잠깐만요, 이거 귀멸의 칼날 모드입니다 여러분들. 오해하시면 안 돼요. 뭐야? 저, 저거는 해적선 같은데? 요, 요건 해군선인가? 에? 저 뭐야, 스켈레톤들이야? 여기는 스켈레톤이고요. 오, 아니야, 얘네도 해적이라고 치자. 지금 해적 대 해적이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아마도요. <laughs> 그보다 저기 연기 난다. 저긴가 보다 저기. 아, 이 배도 한번 가서 털어봐야겠는데? <laughs> 아니야, 원피스 모드 아닌데? 배를 왜 털어? 아니야, 그래도 저런 건 못 참지 얘들아. 그죠? 자, 여기 뭐 어딘가 숨겨져 있다는 그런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구만. 어? 에, 뭐야! 헤이, 헤이, 헤이! 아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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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도끼 왜? 도끼 왜? 찹! 어, 야, 야, 야! 야! 가뜩이나 오니들하고도 싸우기 힘든데 너희들 왜 나와? 아파요! 와, 평타 좋았다. 동이짱. 여기 상자에 좋은 게 들어있나? 오, 어, 힘투? 힘투 괜찮지? 얘들아. 밀치기 검도 있네요. 철은 챙기고 바지는 뭐 사실 뭐 필요 없어요. 힘투는 챙겨갈까? 아까 주민마을에서 여기로 보낸 이유가 얘네들 잡아달라고 보낸 건가? 암만 생각해도 그게 맞는 것 같아 얘들아. 아무래도 이 마을을 저보고 소탕해달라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한마디로 의뢰인 거죠. 예, 의뢰가 들어온 거지, 의뢰가. 근데 마을에 좀 좋은 게 많다잉. 오, 날카로움 투에 내구성 투? 좋긴 하네. 내가 귀칼 모드가 없었다면은 정말 좋은 아이템이 됐을 것 같은데, 하지만 저는 뭡니까 여러분들? 귀멸의 칼날! 바로 귀살대원이기 때문에 저런 아이템 뭐다? 필요가 없다.
이 말입니다. 물갈퀴. 오, 물에서 수영 잘하면 좋지. 친수성? 야, 근데 보호투 철모자는 이건 쓸만할 것 같아. 내가 지금 모자를 안 끼고 있거든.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죠? 무한! 무한과 가착이 같이 붙어있어요? 이런? 아니 이거 인챈트 책이 왜 이렇게 좋은 거밖에 없냐? 무한하고 가벼운 착지면은 되게 좋지 얘들아. 이게 아무리 귀살대원이라고 해도 낙댐이 생각보다 아파요. 근데 무한? 무한은 활에 쓰는 거 아니야? 가벼운 착지가 왜 붙어있냐? <laughs> 아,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? 자, 이 상자에 뭔가 엄청난 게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지. 열려라 참깨! 열렸다. 어, 또 들어있어요. 다음 마을 지도구나 이게. 어, 오이야. 아, 이 지도가 다음 마을로 가는 그런 지도 같아요. 와, 내구성 투, 날카로움 투, 휩쓸기 투. 야, 이거 진짜 귀칼 모드 안 넣었다면은 되게 괜찮은데 얘들아? 오늘 내 집 지을라 했는데 이거 내 집 짓는 것보다 일단은 저거 해적선부터 터는 게 맞을 거고. 어, 나키메다! 도망쳐! 이거 내 집 짓는 것보다 저 해적선 터는 게 더 꿀잼일 것 같아요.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난 악마 열매도 안 먹었기 때문에 물속에 수영 야무지게 할 수 있죠. 삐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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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암. 뭐야 너희들. 어, 돌고래가 있어요. 돌고래의 가오. 그렇지. 오, 대장이니? 체력이 팔십인데? 야, 원피스 모드 해적선보다 얘네가 더 셀 것 같아. 오, 뭐야 이 따닥따닥 붙어있는 침대는. 자, 지나갑시다 지나갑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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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 팔십 선 넘지? 아니 무슨 온이야 뭐야? 체력이 뭔 팔십이야. 어우, 체력 사십. 오, 다이아. 오, 이건 못 참아, 이건 못 참아. 다이아는 못 참지. 챙겨 챙겨. 아, 아파 이 자식아. 확실히 좀 강력한 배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이아를 주는 게 아닌가? 오, 티엔티? 여러분들 제가 티엔티 터트리는 게 얼마만인지도 모르겠네요. 음, 이거 한번 또 야무지게 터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덤벼 이, 이 나쁜 스켈레톤 오니 자식들아. 빰빰 빠밤 설치! 얘네들 움직이지도 않는데? 어, 상자다. 잠깐만요. 어우, 아우 아파 이 자식들! 와, 나 세긴 진짜 세다 얘들아. 이거 평타로 활도 튕겨낼 수 있어요. 이거 뭐 티엔티 터트릴 필요도 없겠는데? 이게 귀살대원이지. 어이? 스켈레톤 주제 까브러잉. 자, 폭발 준비 완료. Adiós. 자, 저기 배도 가봅시다. 야, 물속에 가라앉아있는 스켈레톤들 뭐냐? 어우, 내 몸에 활이 이렇게 많이 박혀있지만 저는 괜찮습니다. 왜냐면 히메지마 동맹이기 때문이죠. 따봉. 어, 하가네즈카씨 오랜만입니다. 거기서 뭐 하시는 거죠? 나 레어 광물 없단 말이에요. 이럴 때 나오지 말고 레어 광물 있을 때 나오세요. 여러분들 얘네가 진짜 해적인가봐. 채팅창에 You are a pirate이라고 적혀있죠? 얘네가 해적이 맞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배에 침투합시다. 아유, 건초 더미는 못 참아요 여러분들. Hello? 찹찹! 이런 해적 자식들! 뭐야, 뭘, 뭘 발사하는 거야? 이상한 활을 발사하는데요 여러분들? 빨간 색깔? 찹찹! 아우, 칼 범위가 생각보다 넓네. 어, 다이아! 보호쓰리? 보호쓰리에 가벼운 착지 삼? 얘들아 이거 진짜 귀칼 모드 아니었으면 진짜 너무 좋은데? 보호쓰리의 내구성? 와, 야 좋다.
철이라든지 다이아라든지 이런 거를 오늘 되게 많이 구한 것 같습니다. 아이, 그보다 오니들 좀, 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오니를 안 잡고 쓸데없는 것만 하고 있었구만. 안되겠습니다 여러분들. 지금부터 제 눈에 딱 걸리는 오니 한 마리는 바로 천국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니, 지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천국은 말도 안 되지. 지옥이나 떨어져라 오니 자식아. 좋아, 너로 정했다. 어, 뭐야? 아, 기우 선생님! 뭐 기우 선생님이 처리하시겠다면 어쩔 수 없죠. Adiós. 내가 일부러 양보한 거야 얘들아, 기우 선생님한테. 다른 거 나오는 거 잡을게요. 나오기만 해봐라. 여러분들 아까 마을에서 얻었던 다음 마을 지도는 여기 보면은 가운데 빨간 색깔 점 보이죠? 여기는 조금 강한 친구들이 있을란가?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. 무슨 던전 클리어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오니 어딨냐? 아이고, 아침이 돼가는 것 같은데? 오니야 어딨니? 나와주면 안 되겠니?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, 해 떴다 해 떴어. 아이, 오니들 벌써 막 불이 나게 도망갔겠구먼. 까비 아깝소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팔 일차까지 또 즐겨봤고요. 앞으로 백구십이 일 남았습니다. 야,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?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우리 다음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. 유바 끝. 아, 잠깐만, 나 근데 집 지어야 되는데? 이런.